안녕하세요. 산을 사랑하는 남자 산사남 산림청 영상기자 유기자가 오늘 찾아온 곳은 바로 두문동재에 있는 천상화원의 나무들을 보러 왔습니다. 자연 환경 해설사로 일하고 계시는 이영희 선생님을 한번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함박꽃나무는 목련과 중에서도 꽃이 배꽃이라고 해야지 못 먹는 꽃인데 철쭉은 왜 철쭉이냐?
네.
척척해서 유래된 말이에요. 척척해서. 척척이 뭐냐면은 걸음을 멈추게 한다네요.
아, 걸음을.
발걸음 척척, 걸음을 멈추게 깔면은 굉장히 발이 편했나 봐요. 얘를 여러 장을 깊이 밑에 깔고 신화때서 예전에 신깔이 나무 이러다가 신깔, 신갈, 신갈, 신갈나무가 됐다라는 얘기가 내려오는 게 바로 신갈나무예요.
왜 피나무입니까, 이게?
얘는 이 껍질의 유용함이 있어서 껍질 피, 숲이 피를 써서 피나무예요. 숲이 피.
아, 피.
예. 좋아가지고.
아, 바둑판 만들 때 피나무로 만든다고요?
예, 누가 탁 치면은 쏙 들어갔다 쏙 튀어나온대요, 바둑알이. 그래서 그만큼 우리가 바둑판을 피나무로 만들면은 그 아주 유명하게 알아요.
아, 네.
이 호랑버들은 우리나라에만 있어요.
아, 호랑버들은 우리나라에만 있다?
그래서 한국 특산식물이다, 얘 우리나라. 예, 예.
아,
그래서 아주 중요하고 또 이 종이가 귀한 시절에는 얘를 겹치고 겹치고 겹쳐가지고 종이 대용으로 사용을 했대요.
아, 종이 대용으로.
네. 그리고 얘를 보면은 이게 보면은 기름 성분을 머금고 있어요, 이 껍질에. 껍질 눈에.
아, 껍질에 비닐 성분.
네, 기름 성분이 있어서 우리가 혹시나 산에 가서 조난을 당했다든지 그랬을 때 불을 피워야 될 일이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럼 비가 오고 이랬으면 혹시나 불이 잘 안 불잖아, 뭐든지.
네.
얘 같은 경우는 기름 성분을 머금고 있어서 자작나무 껍질들은 불을 피우면은 기름이 있으니까 따닥따닥따닥 이러면서 자작따닥 타는 거야.
네.
그래서 이름이 자작나무거든.
아, 아,
그래서 저희가 같은 나무라도 어릴 때 생육하고 컸을 때는 약간 달라요.
네.
그래서 저희가 뭐 어릴 때 배웠어.
아, 나무는 성장하면 어떤 변화가 있어요?
나무는 일단은 뭐 키가 커지고, 그리고 우리가 나무는 어린 나무보다가 그 큰 나무들은 1년에 내뿜는 산소가 사람 44명이 숨 쉴 수 있는 그 산소를 내뿜는데요.
예. 예.
거대한 산소 나무의 미세먼지들을 싹싹싹 흡수 붙잡고 있다가 비가 오면은 흘러내 보내기도 하고 본인이 흡수하기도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 숲을 정화시킨다는 거예요.
아, 네. 아.